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에 호정입니다. 단엽복륜, 아, 단엽중투 호정. 자기 아주 좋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아, 단엽중투 호정 무지지만 종자목 하시고요. 원래는 이, 어, 무지지만 원래는 중투에서, 아, 부지로 나왔던 개체고요. 언젠가는, 어, 중투로, 호중투로 터질 겁니다. 아, 자기 아주 좋습니다. 아주 건강한 호정이고요. 두 촉입니다. 아, 일 번에 호정 두 촉이고요. 단엽중투 호정 구에서 영 점 팔, 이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너무 멋진 종자, 둥글둥글 환엽입니다. 두 촉이고요. 그냥 봐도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변이 완전히 바가지, 바가지 엎어놓은 것 같습니다. 변이 이렇게 좋습니다. 무광에 약간 약하지만 나사지도 살짝 보이고요. 어, 이건 신화입니다. 신화는 약간 무슨 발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이렇게. 아, 엊그저께 올렸었는데 제가 가격을 십삼만 원을 갖다가 이십만 원으로 올려가지고, 어, 표시를 잘못해서 다시 올렸습니다. 이번에 아, 변의 환엽입니다. 정말 멋지고요. 단엽 못지않은 환엽이고요. 아, 두 촉입니다. 십삼에서 일 점 영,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 십삼만 원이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정말 멋진 호피반, 아, 서호반이요. 서호반이고요. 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화려하게 난실이 환할 정도로 화려하게 아주 좋습니다.
정말 멋진 종자. 화려합니다. 변도 후육질의 입엽성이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아, 화려한 서호반 두 촉입니다. 아, 십삼에서 십오, 영 점 육, 십만 원입니다. 정말 멋지고요. 실물 보면은 더욱 더 멋집니다. 이렇게 화려하고요. 삼 번에 서호반 십만 원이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색감이 아주 좋아요. 색이 지금 죽어 보이는데 색감 아주 좋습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고요. 어, 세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세 촉에 또 한 입장도 있고요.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가 약간 부실해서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변과 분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 너무 좋고요. 사 번에 아, 극황 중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십이에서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원홍솔이고요. 어, 수채 색설 두화입니다. 원홍솔 삼 회품이죠. 수채 색설 두화. 아, 원홍솔 하면은 예전에 생각이 많이 나네요. 원홍솔 진짜 멋진 종자. 막 억억 했던 원홍솔이었는데 어느 날부터가 이렇게 가격이 다운돼서 아, 수채 색설 두화 원홍솔 두 촉입니다. 팔에서 영 점 오, 구만 원입니다. 아, 육 번은 아, 제가 판매하고 벌브 남겨놓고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요. 이게 금계로 갔던 노코인데 지금 세력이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전면 삼 반은 노코로 나왔습니다. 금계로 터져 나올 것 같고요. 아, 옆에 또 신화가 올라왔었는데 그건 금계 노코로 나왔었는데 무너졌습니다. 성장을 하다가 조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크다가 무너졌고요. 어, 세력 받으면은 금계로 나올 겁니다. 종자 아주 우수 종자 먹고요. 육 번에 전면 삼 반 노코입니다. 한 촉이고요. 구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전면 삼 반 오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모촉에도 무늬 이렇게 들어있고요. 약하지만 모촉에도 들어있습니다.
전면 삼반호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변도 너무 좋고 무늬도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삼반호 두 촉이고요. 십일에서 영 점 육오 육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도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 정말 화려합니다. 극황으로 가는 개체고요. 서호반. 아, 모촉에도 무늬 남아 있습니다. 서호반. 종자는 아주 좋은데 키가 다소 커서 아, 기부까지 이렇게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키가 다소 크지만 아, 배양하면은 키가 짧아집니다. 신화는 벌써 많이 짧아졌고요. 아, 송잎장은 조금 덜 컸지만 요 정도나 클 것 같습니다. 요 정도나. 아, 색감 아주 좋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팔 번에 예쁜 서호반입니다. 아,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 두 촉입니다. 아, 십사에서 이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팔 번, 아, 구 번입니다. 구 번은 감중투고요. 감중투, 밝은 감중투입니다. 아, 이게 지금 현재는 감중투로 나왔지만, 아, 세력 받으면은, 아, 서중투로 아주 멋지게 올라옵니다. 색감 아주 좋게 올라오고요. 지금 현재도 색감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아, 모촉에도 무늬 약하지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호로 반으로 남아 있고요. 아, 구 번에 감중투 두 촉입니다. 십에서 십사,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아, 천상입니다. 천상 호가 이렇게 터져 나왔고요. 작년에 호가 터져 나왔는데 올해는 반성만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아, 반성이 있어서 내년에는 잘 터져 나올 겁니다. 호가 나왔기 때문에 노코로도 발전하고요. 그냥 호로도 발전하고, 아, 금계 놓고 삼만, 아, 천상입니다. 아유, 모기가 왔다. 천상 두 촉이고요. 아, 십오에서 십구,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호정입니다. 아, 단엽중투 호정, 호정 무지고요. 아, 무지지만 아, 뭐가 들어있나 보느라고. 아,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무지지만 잘 키우셔서. 아, 원래 이 호정도 단엽중투에서 아, 배양을 하다 보면은 영양제 너무 많이 주고 비료 많이 주면은 이렇게 무지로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원래 중, 단엽 중투에서 이렇게 무지로 나오는 것들이라 언젠가는 터져 나오는 거니까요. 아, 배양 잘 하셔서 아, 멋진 단엽중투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다섯 가닥 있고요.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렸습니다. 아, 모쪽에 세 가닥 있고요. 일 번의 호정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아, 이 폭이 영 점 팔, 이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정말 멋진 종자. 아, 환엽이고요. 정말 멋집니다. 아, 잔나사지도 살짝 있고요. 신화는 서성을 보이면서 뭔가 있어 보이는 듯한, 아, 그렇게 보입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변으로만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 둥글둥글한. 아, 뿌리 이렇습니다. 올 신화고요. 이렇게 올 신화입니다. 뿌리는 네, 다섯, 여섯 가닥. 아, 두 축에 뿌리 여섯 가닥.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후육질에 아, 한 네다섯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웅장할 겁니다. 지금 현재도 굉장히 웅장하고요. 약간 신화의 반성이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잔나살진에 있습니다. 이 번의 환엽이고요. 아, 두 촉입니다. 이 폭이 일 점 영, 십삼만 원입니다. 아, 먼저 올렸는데 제가 영상을 잘 못 올려가지고 가격대를 잘 못 올려서 다시 올린 겁니다. 아, 삼 번은 너무 멋진 종자 소반입니다.
서호반 정말 화려하고 멋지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에 너무 멋진 종자 서호반입니다. 화려합니다. 아, 모촉이 이렇게 화려한 거 보십시오. 정말 화려한 서호반이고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두 촉에 뿌리는 아, 건강 뿌리 다섯 가닥에다가 짧은 뿌리도 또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짧은 뿌리 이렇게 있죠. 아, 너무 멋집니다. 정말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삼 번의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두 촉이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영 점 육, 십만 원입니다. 아, 사 번은 색감도 좋고 무늬 아주 좋은데요. 아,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촉수에 비해서 세 촉에 신화가 한 대 있는데요. 아, 신화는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신화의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저 속으로 들어갔죠. 두 가닥 내린 것 같고요. 한 가닥은 밖에 보이고, 그리고 총 아, 뿌리가 네 가닥, 다섯, 여섯 가닥 있습니다. 아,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색감 너무 좋고요. 뿌리가 부실해서 아, 너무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색감 좋고 무늬 좋고 아주 좋습니다. 아, 종자 하시기 바라고요. 이 짤막한 변에 색감 아주 좋고, 아, 저 뿌리는 한 여섯 가닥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게 벌브 이쪽에다가 철사를 조금 감아서 아, 시, 저기 심을 때 좀 힘 받으라고 철사 감아서 심어 놓으면 흔들리지 않고 물 줄 때 흔들리지 않고 아주 잘 큽니다. 지금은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엄청 잘 크고요. 아, 중투 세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원홍솔입니다. 원홍솔 두 촉이고요. 원홍솔은 항상 잎이 다 이렇게 생겼죠. 아, 뿌리 이렇습니다. 뿌리는 건강한 뿌리 일곱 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아, 다 건강합니다. 일곱 가닥 있고요. 원홍솔 아, 두 촉입니다. 이렇게 벌브도 하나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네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아, 원홍솔 두 아에 아, 색살, 수채 색설이죠. 두 아이 수채 색설 삼회품입니다. 원홍설 꽃이 정말 좋습니다. 아, 오 번에 원홍설입니다. 원홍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오, 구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금계노코에서 이렇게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요. 아, 아직은 금계로 가지를 않았습니다. 아, 옆에 신화가 또 한 대 달렸었는데, 이쪽에 달렸었는데 무너졌습니다. 그쪽은 금계로 나왔던 노코 계열이고요. 아, 제가 금계 노코를, 아, 벌브를 분주해서 키우고 판매를 했습니다. 했는데 아, 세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그냥 전면 삼반 노코로 나왔네요. 금계 노코로 판매를 했는데, 그리고 이쪽에는 금계 노코로 나왔는데 무너졌습니다. 아, 성장하다가 무너졌고요. 아, 노코는 아주 좋습니다. 전면 삼반 노코로. 아, 세력 받으면은 금계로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 이렇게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한쪽이고요. 아, 벌브도 두 개나 있습니다. 육 번에 아, 전면 삼 반 노코 한쪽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삼 반 호고요. 전면 삼 반 호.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 모 쪽에도 호문이 이렇게 있고요. 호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모 쪽에도. 아, 짤막한 변에 육질 단단한 아, 삼 반 호입니다. 전면 삼 반 호. 아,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있고요. 아, 잘린 뿌리 포함 다섯 가닥. 아, 건강한 아, 삼 반 호입니다. 짤막한 삼 반 호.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좋고요. 칠 번에 삼 반 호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오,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키가 다소 크지만 정말 멋진 종자고 서호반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 모쪽에도 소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키가 다소 크지만 아, 배양에 따라 키도 짧아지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두 쪽이지만 뿌리는 많아요. 잘린 쪽도 있고, 아, 건강한 뿌리도 있고요. 아, 그리고 벌브 두 개 있습니다. 아, 팔 번의 소반입니다. 키가 다소 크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아, 감중투고요. 아, 밝은 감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이렇게 신화, 아, 보쪽에도 무늬는 남아 있습니다. 아, 뿌리 이렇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이고요. 다섯 가닥이면 충분하죠. 아, 신화의 뿌리 두 가닥 내렸고요. 뒷대 세 가닥 있습니다. 감중투. 감중투에서도 멋진 꽃들 많이 나옵니다. 아, 구 번에 감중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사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아, 천상입니다. 천상. 아, 모쪽에는 이렇게 삼, 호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근데 신화는 반성으로만 들어있고요. 이렇게. 아, 내년에는 무늬 잘 터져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모쪽에 호무늬가 있어서 무지가 아니고 호무늬라. 그리고 아, 신화에도 뭔가 반성이 있습니다. 아, 천상 두 촉입니다. 뿌리 다섯 가닥이 있고요. 아, 십 번에 천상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